우리가 언제부터 작업복을 이렇게 돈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까? 있는 거 아니면 헌 거. 근데 왠지 볼디스트라고 뭣도 모르는 분한테 왔어. 딱 들어왔는데 이게 있네? 봤는데 이상하다? 만져보니까 이상하다? 뭐 보니까 사게 되는 거예요. 동대문 엽기 떡볶이 방문 포장하러 이 옷을 입고 갔어요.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게 서비스냐고. 에? 뭐야, 출근 안 했네? 제가 매장 오픈을 처음 하다니 이게 뭐람? 여긴 탈의실인데, 오, 휴지가 왜 있지? 불을 켜야 되는데, 어씨, 불 켜는 데 어디지? 여기도 <laughs> 탈의실이네? 아씨. 자, 다시 눌러볼게요. 매장 2, 매장 3, 매장 4, 매장 5. 와우. 고객님 5,500원입니다. 저렴하죠? 고객님 이 옷은 특별 할인가로 15,000원입니다. 고객님 볼디스트 바지 12,500원입니다. 두 개 하시면 25,000원에 드릴게요. 여러분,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제가 첫 오픈을 하게 됐는데 볼디스트 영상 제가 많이 찍었잖아요. 근데 뭐랄까 좀 디테일적으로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못 드린 것 같고, 매번 광고할 때마다 좋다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뭐랄까 솔직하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확실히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구매자 입장에서 보는 시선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국적으로는 모르겠는데 제 느낌상 볼디스트 옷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을 나열하자면 제가 세 손가락, 아니 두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그만큼 제가 많이 입어봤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좋다 좋다가 아니라 안 좋은 점, 아쉬운 점을 정확하게 찝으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홍보보다는 저의 컨텐츠를 매장을 활용하면서 풀어가려고 하는 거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 매장을 방문한다면 저도 좋고 여기 계신 매니저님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아무도 없을 때 제 마음대로 입고 벗고 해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절대 연출이 아닙니다. 리얼이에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볼디스트 같은 경우는 코두라, 아라미드 이 두 가지 소재를 정말 정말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코두라 같은 경우는 군용용품에도 많이 들어가고 밀리터리 취미로 하시는 형님분들도 주로 아는 소재니까 패스를 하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아라미드입니다. 이 아라미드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소재로 나뉘어지는데요. 메타 아라미드, 파라 아라미드입니다. 이 메타 아라미드 같은 경우는 방탄복 소재에 주로 사용하고요. 파라 아라미드 같은 경우는 소방관 옷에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느낌 오시죠? 방탄복, 소방복. 근데 이제 볼디스트 같은 경우는 주로 메타 아라미드, 방탄복에 사용하는 소재를 사용한다고 해요. 근데 제일 중요했던 점은 아라미드 소재는 전 세계에서 한국, 일본, 미국만 직접 생산한다고 합니다. 이 한국에서도 코오롱에서 직접 생산을 하기 때문에 볼디스트가 워크웨어 시장에서 앞으로 봤을 때 미래지향적이다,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뭔가 리얼 리뷰라며 솔직하게 한 다음에 뭔가 빨아주는 느낌이 드는데 라고 생각이 들지만 바로 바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디스트 바지는 딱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보면 돼요. 일자 핏, 그 다음에 조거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초창기에는 조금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점점 늘어나는 느낌, 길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볼디스트 바지의 특징은 이 무릎입니다. 무릎에 코두라 재질을 덧방하는 게 볼디스트만의 바지가 아닐까 싶은데, 코두라로 모든 부분을 다 마감을 때리면 신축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만 딱딱 덧방을 친 거고요. 그 안에 무릎 패드를 넣어서 착용감을 조금 더 개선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업복이라고 하면 무조건 짱짱하게 만들어서 내구성을 살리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부분 부분만 내구성을 살리고 나머지는 활동성에 집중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조거 팬츠니까 밴드가 있죠. 이 부분은 늘어납니다. 쭉쭉 늘어나고 무릎 쪽은 안 늘어나요. 그리고 다시 뭐 이런 데들 신축성이 좀 있죠. 그런데 아쉽다고 하면 세 가지 다 조거 팬츠입니다. 그러면 조거 팬츠 스타일인 것 뿐이에요. 거기에 무릎 덧방, 주머니라든지 포켓만 조금 변경, 이 부분이 뭐랄까 다양성을 요구하는 유저들한테 만족감을 주지 못하는 부분은 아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볼디스트에서 또 새로운 바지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 아라미드 팬츠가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재미있었던 점은 이 제품은 소재가 100% 아라미드가 아니에요. 코두라 76%에 아라미드 24%입니다. 근데 왜 아라미드 팬츠라고 할까요? 저도 그거는 정말 의아해요. 근데 코두라와 아라미드를 혼합을 시켜서 정말 좋은 내구성만 살렸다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아라미드 소재를 100% 넣는 순간 옷이 너무 뻣뻣해질 거예요. 그래서 코두라를 좀 더 많이 함유를 시키지 않았나 싶고요. 일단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약간 연한 부분 있죠. 이 연한 부분, 당이 무릎 부분, 그리고 사이드 보십시오. 이 사이드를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 연하죠. 그 다음에 이 포켓 부분 연하죠.
이 똑똑하신 분들은 느낌 오실 텐데 데미지가 많이 먹는 부분에 내구성을 강하게 덧방을 따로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블랙을 입고 있는데 티가 안 날 거예요, 영상은. 그렇지만 이 노란 색깔, 이 바지에서는 딱 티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신경 쓴 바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용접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라인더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주로 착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고, 우리 이제 연세 있는 형님들은 아시죠? 조거벤치 싫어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일자 핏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바지, 이거 솔직히 관종 아니냐, 이거 누가 입겠냐 싶었는데 검정보다 노란색이 더 많이 팔린대요. 도대체 이거 <laughs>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정말 내구성을 극대화시킨 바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바지 하나만 가지고 리뷰를 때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너무 다양하게 포켓도 정말 많고 중간중간에 디테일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바지를 입어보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볼디스트 자켓은 바지랑 동일하게 데미지가 먹는 부분들, 해질 수 있는 부분들을 코두라 재질로 덧방한 게 제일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같이 그 부분들이 동일해요. 자, 상단과 하단이 색깔이 다르죠? 여기 보시면 코두라 재질로 덧방을 했죠? 그 다음에 우리 팔꿈치 부분, 네, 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코두라 재질로 덧방을 했습니다. 근데 좀 더 두꺼운 자켓을 보시게 되면 동일하게 가슴 부분에 코두라 재질로 덧방을 했고, 여기 보세요. 팔꿈치 부분도 동일하게 덧방을 했습니다. 심지어 맨투맨도 여기 보시면 팔꿈치에도 덧방, 가슴에도 덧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디스트는 내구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이는 족족마다 덧방을 다 해놨는데, 아무래도 워커분들이 일을 하시다가 옷이 찢김이 있거나 해지면 저 브랜드 가격만 비싸지 못 쓰겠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내구성을 강조해서 오랫동안 입을 수 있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현재 볼디스트 조끼 중에 여러 가지 라인업은 많은데 왠지 그냥 캠핑 같은 느낌, 약간 레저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약간 현장에 맞는 조끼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원래 사이즈는 105 사이즈를 입어야 되는데 지금 100 사이즈밖에 없어서 입었고요. 보시면 우리 현장 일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다양한 포켓을 지원을 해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여기 좌우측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다양합니다. 뒤에는 여기 망으로 되어 있죠. 약간 퀵서비스 느낌은 나지만 시원한 착화감을 선사를 해요. 그래서 이제 너무너무 좋은데 펜꽂이가 좀 아쉽다는 거죠. 있는 부분 딱 요거 하나 있긴 한데 둘 중에 하나를 삭제를 하고 펜꽂이를 좀 다양하게 꽂을 수 있게 만들었으면 더 인기가 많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재밌는 썰을 말씀을 드리자면 그 동대문 엽기 떡볶이 방문 포장하러 이 옷을 입고 갔어요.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퀵서비스냐고.
뭐 이런 오해를 <laughs> 받을 수 있다는 점. 이제 볼디스트 옷을 제가 아무리 보여드려도 좀 합리적이지 않다, 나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 가격이 조금 그렇지 않냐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셔서 요 제품은 확실하게 타 브랜드 대비 월등하다는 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 같은 경우는 뭐 점프슈트, 그 다음에 뭐 커버롤이라고 부르는 제품인데, 일단 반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길죠? 근데 이게 지금 <laughs> 다 팔려갖고 M 사이즈도 몇 개 남았어요. 입고가 어떻게 될지도 몰라. 그리고 뭐 이런 다양한 색상들, 그리고 얘가 긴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점프슈트를 벗을 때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작업복으로 입는 사람도 있지만 패션적으로 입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작업하는 모습을 약간 패션적으로 녹이고 싶은 젊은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이 옷의 제일 장점은 소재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름 있는 브랜드 들어가 보세요. 이런 거 얼마일까요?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딴 데 40, 50만 원도 있지 않아요? 저기 파타 보시기? 이름 있는 레저 브랜드 가시면 여기 브랜드 하나 빡 박아놓고 4, 50에 팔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몇 번 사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거의 면재질 늘어나지도 않고 기능성이 아닙니다. 핏에서만 딱 느낌을 내지 그 다음에 그 기능성을 넣지 않아요. 근데 이게 다 팔렸냐? 왔는데 고기능성이네? 다른 브랜드 가봐야지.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보통 브랜드가 이런 옷에 핏에 집중하지 재질에는 집중하지 않고 그렇게 많이 팔지도 않습니다. 근데 왠지 볼디스트라고 뭣도 모르는 브랜드 왔어. 딱 들어왔는데 이게 있네? 봤는데 이상하다? 만져보니까 이상하다? 뭐 보니까 사게 되는 거예요. 라고 하면 하여튼 겁나긴 해. 어이씨. 여기 보시면 무릎 부분, 이 무릎 부분도 코드라 재질로 덧방을 하고 당연히 무릎 패드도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백오를 입어야지 조금 핏이 커서 좀 자유로운 느낌이 드는데 백을 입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존 옷을 입었고요. 일단 지퍼가 달려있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찍찍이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찍찍이, 찍찍이, 그 다음에 찍찍이에 또 단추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잡아주고요. 나머지는 단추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80에 82인가 83kg, 80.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일반적인 주머니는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긴 한데 뒤에 히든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좌측에는 이렇게 똑같이 일반 주머니가 있지만 여기에 포켓이 있습니다. 예, 건빵 주머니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건빵 주머니. 그리고 당연히 뒷주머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요. 우측에는 여기에 원하시는 상호를 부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입을 때 화장실은 어떻게 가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분이 계시는데, 이쪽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볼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반팔을 입었지만 긴팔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옷들을 겨울에 입는 이유 아시나요? 상의와 하의가 일체형이라는 거예요. 바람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옷에 내복을 짱짱하게 입고 이 옷으로 마감을 하고 일을 하면 굉장히 따뜻하게 일을 하실 수 있고, 여기서 더 따뜻하게 입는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하나 더 자켓을 입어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건 아니더라도 안전제일 솜털로 된 거 있죠? 점프슈트 그 입는 이유도 다 그런 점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진짜 깔 게 없어요. 완벽합니다. 여러분, 테크니컬 바지입니다. 볼디스트에서 제일 비싼 바지. 그래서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내구성을 굉장히 많이 살린 바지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 바이크 타는 형님들이 굉장히 많이 구입하신다고 해요. 자, 보시면 이 검정 부분이 해질 수 있는 부분을 코드라로 덧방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무릎, 그 다음에 이 뒤꿈치, 이 뒤꿈치, 그 다음에 엉덩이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좀 신기했던 부분은 여기 코드라 재질이 여기는 안 늘어나거든요. 근데 엉덩이 부분은 또 약간 신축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움직여 보면은 굉장히 편한 착용감을 주고 있어요. 자, 보세요. 일단 뭔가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부분 핸드폰도 들어가고, 그 다음 담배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을 주로 많이 사용해요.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에 포켓, 그 다음에 여기 주머니, 그 다음에 여기 또 히든 포켓, 여기 당연히 핸드폰, 담배 들어가고요. 다양한 포켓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좀 독특했던 게 이게 목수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포켓이 있긴 하나 이렇게 짱짱한 재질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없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걸 수 있는 부분, 넣을 수 있는 부분 탈부착이 됩니다. 제끼고 여기도 똑같이 메인 포켓, 그 다음에 여기 히든 포켓, 여기 앞부분 돌려보시면 여기도 옆부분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도 늘어나는 소재예요. 그래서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내구성도 살리면서 활동도도 살리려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현장에도 입고 갖고 철거하시는 분도 만나봤는데 가격, 브랜드는 모르겠지만 딱 바지 보니까 갖고 싶다, 사고 싶다는 말씀 분명히 하셨어요. 그리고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딱 보니까 좋아 보인다고. 그래서 얼마나 살 것 같아요 말씀을 드렸지만 10만 원대면 사겠다, 근데 20만 원대는 고민해 봐야겠다, 이런 말씀 하셨지만 이런 바지는 찾아보기 힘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밀리터리 하는 형님들, 바이크 타는 형님들, 일하시는 형님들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단점은 가격! 모든 제품을 입어보진 못했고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제 개인적인 소감, 솔직한 소감을 구독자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는 일자 바지, 그 다음에 조거 바지가 있는데 재질이야 좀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같은 핏에 같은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볼디스트만의 시그니처 바지 아니면 시그니처 자켓이 필요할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사이즈가 좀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서 티셔츠 같은 거 3X large 이상급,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수요가 적고 하니까 제조사에서는 안 만드는 것 같지만 앞으로는 큰 사이즈도 필요할 듯 싶습니다. 앞으로는 공구 가방, tool belt, tool pocket, 거기서 제일 시급한 아이템은 tool pocket, tool belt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국산 브랜드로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코듀라, 아라미드 소재를 잘 활용해서 기존에 없었던 제품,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선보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크웨어 시장이 정말 힘든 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문화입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작업복을 이렇게 돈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까? 있는 거 아니면 헌 거, 오늘은 옷이 막 더러워질 것 같아. 그러면 집에서 잘 안 입는 옷, 버려도 되는 옷, 그런 식으로 옷을 입었단 말이에요. 혹시나 클라이언트가 오게 되면 아니면 중요한 자리면 등산복 아웃도어 정도 깔끔한 거 입고 일하는 수준이었죠. 세월이 지나가면서 실력이 있는 기술자분들이 외형적으로도 많이 투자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그것도 일부 극소수일 뿐이지 현실로 봤을 때는 작업복에는 투자는 하고 싶지만 몇십만 원짜리를 투자하면서까지 입을 용기, 자신, 왜 그래야 될까? 그런 게 현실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엔간하면 좋은 옷을 입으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일하다 보면 서로 소통을 합니다. 그러면 보통은 입고야 쉽지, 근데 어떻게 작업복을 그 돈 주고 입냐 라는 말이 대다수였습니다. 저는 공감을 해요. 이때까지 일했고 이때까지 입었던 옷에 대해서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굳이 그 정도 가격에 라는 생각을 갖는 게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소비자가 아니면 클라이언트가 아무리 다 기술자라고 한들 모르잖아요, 잘하는지. 그러면 외형적인 거에 그 사람들이 집중한다 라고 하면 워크웨어 시장이 자동적으로 발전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한데, 외형적인 작업복, 신발 이런 것들이 소비자분들이 봤을 때 어느 정도 신뢰를 주긴 합니다. 이건 확실해요. 그리고 내가 인테리어 소장이야. 일당을 불렀어. 원래 입던 대로 왔고 어떤 분들은 나름대로 돈을 투자해서 옷을 입고 왔다고 칩시다. 그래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가게 주인이나 아니면 체인점 아니면 대기업 클라이언트가 왔다고 쳐요. 이거는 우리 소장님 다 알 거예요. <laughs> 똑같은 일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치면 당연히 후자로 가겠죠. 옷 깔끔하게 입고 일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본인 회사한테도 썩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